네, 차량 더넥스트 스파크 2017년 8월에 18년식 차량 지금 매입해서 저희 거래처 신한카에서 일단 엔진오일 교환이 필요가 떠가지고 일단 엔진오일 기본적으로 교체하고 전체적인 점검 들어갑니다. 그거 하고 마무리해서 내일 출고 제가 갖고 가서 이제 광택 내고 실내 클리닝하고 하겠습니다. 일단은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해중고차 유학입니다. 오늘은 더 넥스트 스파크, 제가 이걸 유튜브 영상 올리고 난 뒤에 경차하고 포타 쪽 라인, 그 다음에 SUV, 디젤 차량들, 요런 차량들이 참 문의가 많으신데요. 오늘 요 차량 좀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 차량 2017년 8월식입니다. 8월식이고 2018년 형식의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15,000km, 15,000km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방금 저기 보시면 저기 성능 점검표가 있고 무사고 차량으로 되어 있고, 지금 요게 엔진룸을 제가 열어놨습니다. 일부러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완전히 지금 보시면 그냥 새 겁니다. 그냥 주차를만 해 놓으시고, 저희 제가 사는 곳이, 제가 이거 일하는 곳이 김해 쪽인데, 김해 장유에 거주하시는 분이 타시던 차량인데 진짜 말 그대로 마트하고 애들 학원 여기만 왔다 갔다 한 차량입니다. 일단 요 타이어 부분들, 지금 타이어 트레이드가 지금 아직까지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번 앞에 타이어를 뒤로 보내고 뒤 타이어를 앞으로 보내면 트레이드 상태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뒤 타이어 보시면 완전 신품입니다. 요거는 타이어 측 가서 한번 교체를 하든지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스마트 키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LTZ 사양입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드 미러 보시면 후측방 경보 보이시죠? 이게 경차에 후측방 경보 들어간 모델이 잘 없는데 요거는 후측방 경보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그리고 안에서 도어를 열고 닫을 수 있는 도어 락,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폴딩으로 접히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 차체 제어장치 핸들 모드 바꾸는 거, 그 다음에 차선 이탈, 오토 라이트 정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LTZ 사양이다 보니까 전방 추돌 경보가 있습니다. 전방 추돌 경보하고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음성 인식 뭐 시스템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제일 중요한 게 스마트 키, LTZ라도 스마트 키 없는 사양들이 한 번씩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팔았던 스마트 키 없는 그런 사양들인데, 내비는 이제 신차 출고하면서 아마 매립을 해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옆에 듀얼 에어백, 그 다음에 여기에 커튼 에어백에 사이드 에어백까지 적용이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좌석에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까지 뭐 이것저것 따지면 옵션이 웬만한 게 거의 다 들어갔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14,780km입니다. 14,780km.
정말 주행거리 짧죠. 물론 뭐 저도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금액을 주고 매입을 했습니다. 비싸게. 물론 뭐 헤이딜러하고 뭐 케이카 다 알아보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셨는데, 그거보다 더 드렸습니다. 맞춰 드렸습니다. 하여튼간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이게 무사고, 지금 점검했고 2017년 8월식이고 18년식 14,779km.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혀 차에 대한 문제가 없다라는 부분 이렇게 받았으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나 뭐 의심 가지지 마시고, 그렇게 저 믿고, 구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으로 오시면 뭐 뒷좌석에 애들 조금 태우신 것 같은데 카시트 아마 저쪽에 놓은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아직까지 자국이나 이런 거는 없고, 뭐 놔도 그렇게 얼마 놓은 지 얼마 안 돼 놓으니까 시트 상태 아직 짱짱하고요. 아직 짱짱하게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겠지만 프론트 케이스가 조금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더 넥스트가. 근데 프론트 케이스하고 처음에 제가 매입을 할 때 카센터에 들어가서 기본적인 점검을 다 한 상태에서 매입을 했기 때문에 차는 정말 좋습니다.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돼요. 하체 들었을 때도 하체에 아직까지 스티커들이 아직 남아 있을 정도니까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되고, 경차를 찾으시는데 연식은 조금 되어 있고 가격은 좀 빠지는 차를 찾으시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신차가 1,590만원 주고 구입을 하셨다고 전차주분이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셨습니다. 차량은 다른 차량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고가의 차량이니까 그 부분 꼭 참조해 주시기 바라고, 앞에 전방 아까 본네트가 들려 있었는데 요렇게 보시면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낮에도 주간 전조등, 주간 전조등이 들어가 있으니까 뭐 교통사고 예방이나 이런 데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오늘 지금 현재 오늘 날짜가 5월 13일인데 5월 13일 날 이제 매장에 들어가서 이제 전시를 합니다. 아마 빠른 판매가 예상될 것 같은데 혹시라도 관심 있으시고 지금 혹시라도 경차를 구입하려고 계획하고 계신다면 한 번 정도는 꼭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런 차량들 정말 아까운 차량들입니다. 차가 정말 좋습니다. 이상 김해중고차 유학이었고, 이번 한 주 지금 금요일입니다. 남은 주말, 이제 내일 모레 주말인데 한 주 동안 고생하셨고 주말 동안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고맙습니다.